암세포 퇴치 웃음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이 암 퇴치 운동법은 명치 웃음법이라고 있어요. 웃으면서 손바닥으로 두드려주는 것입니다. 저를 따라해보세요. 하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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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. 이 손가락을 맞대는 방법인데요. 여러분, 우리가 맨발 걷기 하다 보면 발도 쓰고 허벅지도 많이 쓰는데 사실 이 상체, 이 어깨하고 팔은 잘 안 쓰게 돼요. 근데 사실 이 몸 안의 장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심폐라고 하거든요.
네.
심폐 기능을 올려주는 데는 이 어깨와 팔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.
네.
그래서 먼저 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옆으로 펴시고 위로, 또 옆으로, 아래로, 또 이렇게 사선으로, 또 반대로 이렇게 해서 팔 운동을 해주셨죠. 그러시면 이 벌린 이 팔 끝에 손가락을 갖다 대는 것입니다. 웃으면서 손가락 마주대기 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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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